제팔 대 양주시의회가 첫 예산심의를 가졌습니다. 본 예산에 비해 규모는 작았지만 시민이 낸 세금이 잘 쓰이는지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현장을 이상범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절차상의 이유로 한 달가량 늦춰진 양주시 추가경정 예산 심의. 이번 예산 규모는 삼백오십구억 원입니다.
예산의 총 규모는 기정액 대비 사 점 칠구 퍼센트인 삼백오십구억 천사백십사만 원이 증가한 칠천팔백육십억 육천칠백십사만 원입니다.
집행부의 제안 설명 이후 본격적인 예산 심의가 시작됐습니다. 가장 먼저 신규 사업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총 백사십이 건 백삼십팔억 원이 책정됐는데 두 달 남짓한 기간 동안 사업을 마칠 수 있겠냐며 의문을 제기합니다.
시월 말인데 십일월, 십이월 시기적으로 한 두 달밖에 안 되는데 신규 사업이 이렇게 많다는 건 좀 문제가 좀 있다고 좀.
이런 과도한 출연은 이월 예산을 키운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천억이 넘는 이천십칠 년도에 이월 됐잖아요. 그죠? 금년 이천십팔 년도 어, 상당한 금액이 이월될 것을 보고, 그러면 시민들이 항상 요구하는 사업 제대로 준비되고 진행이 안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
초선 의원들도 과유불급한 예산을 예리하게 꼬집었습니다. 양주시의회에 처음 입성한 한미령 의원은 시민이 낸 혈세를 한 푼도 허투루 쓰지 말 것을 주문했습니다.
집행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 천만 원이라는 예산을 세워서 집행이 되었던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 책한 거는 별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시민의 혈세이거든요. 이런 부분이 이렇게 집행이 된다는 거는 예산을 집행할 때 문제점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팔 대 양주시의회 출범 후 처음 열린 예산 심의. 전시성 그리고 낭비성 예산을 걸러내는 모습에서 앞으로 감시와 견제에 대한 기대를 키웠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이상보입니다.